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원스피릿파트 박요셉 목자입니다. 네, 제가 전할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절부터 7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요절 사무엘상 4장 21절 2절을 읽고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 시비와 남편이 죽었음을 인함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12월의 첫 파트 모임을 허락해 주시고 정말 많이 부족한 자에게 이 말씀을 또 전파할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많은 동역자님들과 양님들이 또 참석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항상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난주 파트 메시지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죄짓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소홀히 하는 엘리 제사장을 보았습니다. 백성들 역시도 죄에 빠져 받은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참으로 암울한 시대요, 소망도 비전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멸시한 엘리 가문을 철저하게 벌하십니다. 믿음 없이 준비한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전쟁에서 한번 이겼다고 오만해진 블레셋도 무섭게 벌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엄위하신 분인가, 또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4장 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 패하여 4,000명의 군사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장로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듯 중얼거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오늘 블레셋 사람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그리고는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그것으로 원수들의 손에서 자신들을 구원하게 하자고 결의하였습니다.
그들은 조상들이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견고한 성이 무너졌던 것을 기억했을지 모릅니다. 또한 요단강을 건넜을 때 언약궤를 앞세우고 강을 건넜을 때 강물이 갈라졌던 사실을 기억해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이처럼 여호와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다시 블레셋과의 전투에 임한 결과 승리를 이끌어냈습니까? 아닙니다. 다 함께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블레셋 사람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린 자가 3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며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전쟁에 임했는데도 전쟁에서 참패를 당하게 하셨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단지 그들의 승리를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였을 뿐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승리를 가져다주는 수호천사 정도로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요술램프의 지니쯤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아무 때나 이용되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라는 외형을 보시지 않고 전쟁에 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즉 영적인 상태를 보십니다. 그들은 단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마차 끌고 나오듯이 질질 끌고 나왔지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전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경외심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영적인 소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전쟁에서 패하지 않고자 하는 인간적인 기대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내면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도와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동안 알게 모르게 이방 땅에 살면서 죄와 타협하며 살아온 이스라엘의 죄악을 철저히 깨닫게 하시고자 조금도 이스라엘을 도와주시거나 그들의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도 앉아있던 의자에서 떨어져 목이 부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때마침 아들을 낳고 있던 비느하스의 아내조차도 해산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21, 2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엘리의 며느리는 아이를 낳다 죽어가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이렇게 말하고는 그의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었습니다. 이가봇이라는 이름의 뜻은 영광이 어디 있느냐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말씀에 따라 살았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단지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도 영광스럽게 되고 축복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 거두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우리 인생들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더 무섭고 두려운 일은 없습니다. 내 인생의 뒤를 봐주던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할 때 망할 것처럼 두려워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나 또 친구, 또 주변의 동료가 내 곁을 떠날 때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또 염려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서 이가봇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내 인생 가운데 관여하시지 않고 관심을 보이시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때 내 인생은 아무리 발버둥 치고 기를 쓰고 노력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임마누엘이라고 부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현재 어렵고 힘들어도 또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인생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인생은 본래 딸 자식 하나 없는 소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메마른 사막과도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을 때 100세의 믿음의 아들 이삭을 낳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은 수많은 인생들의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또 세리 레위는 명절이 되어도 그 누구도 찾아오는 이 없는 참으로 고독하고 배척받던 왕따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와 임마누엘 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에게 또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해 주셨을 때 그의 인생에는 기쁨의 샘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마태복음서를 써 수많은 메마른 사람들의 영혼에 복음의 생수를 공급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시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가봇 하시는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은 180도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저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을 때 180도 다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도 제대로 가지 못했고 20대 초반의 인생을 방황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내 멋대로 살겠다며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서울로 상경해 원 없이 술을 마시고 또 친구들과 놀고 또 불법 <clears throat> 또 돈을 쉽게 벌고 싶어서 불법 토토를 하기도 했습니다. 매일매일이 낮인지 저녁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벌써 실패한 인생이라고 스스로를 낙인 찍으며 어김없이 술자리를 즐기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교통사고를 통해 사람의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나약함에 간절히 하나님을 붙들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재미와 또 쉬운 길, 편한 길만 쫓던 자가 하나님을 만나 180도 변했습니다. 세상의 죄악을 단번에 끊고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꿈이 없던 자가 캠퍼스 목자가 되어 말씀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즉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의 인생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그 개인의 인생이나 가정이나 또 모임이나 그 민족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나의 삶이 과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도저히 함께 하실 수 없는 이가봇의 상태인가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죄를 회개하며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이가봇 하시지 않고 다시 한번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 모임과 우리 각자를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도록 간절히 깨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네. 전쟁에서 승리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에벤에셀에서 아스돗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신인 다곤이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보다 훨씬 강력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곤 신의 발 아래 두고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그들이 다곤 신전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다 같이 3절 상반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혹시라도 바람이 불어서 이런 불길한 일이 일어났는가 싶어 다시 그 자리에 세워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보니 아예 다곤 신상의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졌고 다곤의 몸뚱아리만 신전 마룻바닥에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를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겼으나 그곳에서도 독한 종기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에 두려움을 느낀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가드와 에그론으로 옮겨 보았지만 재앙은 그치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처럼 블레셋 가운데도 재앙을 내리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단지 이스라엘만의 민족신이 아니라 온 세상 만민의 하나님이요 만유의 주가 되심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뭐 좀 잘났다 싶으면 자신의 이름과 또 권세와 영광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창세기 11장에서처럼 바벨탑을 쌓아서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다니엘서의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금신상을 만들어서 자신의 영광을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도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이단들이 넘쳐납니다. 막대한 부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거나 또 유물론이나 각종 인본주의 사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욕하기도 합니다. 저는 대학에서 사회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럴 때 기독교는 단순 하나의 종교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최근 제 동생인 또 박요한 목자는 직장에서 그 좋은 술도 안 마시고 또 주식도 안 하고 코인도 안 하면서 무슨 재미로 인생을 사는지 부장님께 많은 핀잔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술도 좀 마시고 노래방도 좀 가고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살라는 나름의 조언을 해줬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보다 세상에서의 욕구와 재미를 찾기 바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견주어서 자신을 자랑하고자 하는 인간의 교만한 시도들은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교만을 철저하게 파하시고 당신의 유일하심과 자존하심을 나타내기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 인생들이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는 순종해야만 할 유일하신 하나님이요, 천지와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 하나님은 그 어떤 우상이나 지식이나 기술과도 비교될 수 없는 참 하나님이시고 전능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이 하나님만을 굳게 믿고 믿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세상의 화려함과 잠시 잘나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진리의 인생을 살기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시그널을 주셨는데 과연 블레셋 사람들이 정신을 차렸을까요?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은 저주임을 영접하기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며 모든 일이 우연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젖나는 소를 취하여 이 소가 과연 어디로 가는가 행보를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소가 벳세메스로 스스로 걸어가면 이 모든 일들이 여호와로 말미암은 일이요, 이 소가 만약에 새끼들이 울고 있는 우리로 돌아가면 우연히 일어난 일로 생각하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상식적으로 어미소가 젖달라고 칭얼대는 새끼소를 떼어놓고 이상한 장소로 스스로 걸어가는 소가 어디 있겠습니까? 벳세메스로 걸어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처럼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 놓고 마침내 암소를 풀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6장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놀랍게도 그 암소는 한 번도 한눈 팔지 않고 울며 벳세메스 길로 행하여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이 모든 사건은 하나님께서 친히 블레셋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치신 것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 못하는 천하의 미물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고 우리 인생들의 허물과 죄를 지적하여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벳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무서운 소식을 들었으면서도 또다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들여다보는 크나큰 범죄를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신비로운 세계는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으로 함부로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손대다가는 크나큰 재앙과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을 당하고 난 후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신들의 경솔한 행동을 탄식하며 말하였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감히 설 수 있겠다는 말입니까? 우리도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제 자신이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2022년 시작 역시도 계속되는 취업의 실패 앞에 마음이 오그라들어 있었습니다. 요한 목자도 취업을 해 가족 중에 저만 직장이 없는 현실이 부끄러웠습니다. 매일 아침 다들 바쁜데 <clears throat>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또 아버지인 박스테반 목자님이 정년 퇴임을 또 앞두고 계셔서 마음이 심히 불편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내 마음은 영적 소원 없이 그저 오늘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 목표를 위한 수단처럼 생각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라는 말이 듣기 싫었고 또 한탄과 불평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어찌저찌 붙은 회사의 상반기 최종 면접에서도 탈락해 마음이 어두웠고 나의 부족함을 탓하고 하나님께 불신이 가득한 소리만 했습니다. 그렇게 쓰러져 있었지만 여름 수양의 말씀, 용서의 주 앞에 서다 말씀을 통해 나의 불신 가득한 모습을 들고 나와 회개하고 큰 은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반기 시험을 준비하며 매번 엄청난 경쟁률에 두려움이 들 때마다 스스로 기도실로 찾아가 큰 소리로 기도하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어려운 시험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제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 논술의 주제도 지혜를 주셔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나 자신을 드리고 또 간절히 준비했을 때 또 하반기 최종 면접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아서 마음이 조금 두렵기도 하고 또 결과를 보고 다시 쓰러질까 겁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을 때 합격 불합격의 매이기보다 더 좋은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세상의 어떤 축복보다 값진 인생을 살게 하실 영광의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매일 양식 말씀을 먹으며 항상 깨어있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결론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엄위하고 또 존귀하시며 공의로우신 분이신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 섬김으로 주님이 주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가봇 하시게 될 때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우리의 내면을 정결케 하기에 힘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